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비비새 김금녀입니다. 저는 오늘 구독자 100명 달성을 기념으로 고마워요.
아, 예, 김근영 쌤 우리 축하합니다.
친구들이 축하해주러 왔어요.
드디어 100명이 달성했습니다.
구독자 100명 달성을 기념으로 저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2015년 11월 정년퇴직을 하고 지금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사는 60 플러스예요. 은퇴를 앞두고 제가 제일 먼저 준비한 것은 화가가 되기 위해 그림을 공부했어요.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컴퓨터 그래픽을 이용해서 마우스를 움직여서 그림을 만들어내는 작업이거든요. 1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인사동에 있는 탑골 미술관에서 전시회를 열었어요. 지금까지 5번의 전시회를 했고요. 이렇게 사는 소외 계층분들의 초상화를 그려서 전시하고 증정하는 사회공헌 활동도 했답니다. 제 그림인데요. 그림과 함께 제 생활에 활력을 주는 것은 음악이에요. 제가 활동하고 있는 음악 밴드는 청바지 뮤직 힐링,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라는 뜻이거든요. 2016년 KGB 나눔재단에서 후원을 받았어요. 음악으로 사회공헌을 하기 위해서 퍼커션 음악 밴드를 창단했어요. 저희는 젬베와 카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젬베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서울시민청, 명부아톨, 길음동 안나의 집, 노인회관 등에서 20여 차례가 넘는 연주를 하면서 사회공헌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2017년 12월 31일 저는 새로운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캠핑카 여행인데요. 캠핑카를 사고 싶어 안달을 하던 남편이 드디어 캠핑카를 장만했어요. 바다를 좋아하는 남편은 여행을 가면 항상 바다 가까운 데 차를 세워요. 갈매기 소리에 잠을 깨어서 창밖을 보면 어둠이 붉은 기운에 서서히 밀려가면서 태양이 붕긋이 솟아오르는 거예요. 헬렌 켈러는 말했었죠. 만약 사흘만 볼 수 있다면 어둠이 새벽으로 바뀌는 기적이 보고 싶다고. 그 기적이 눈앞에서 펼쳐지는 순간 감동이 밀려오면서 제가 이 순간 여기에 있으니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여행을 하면서 그 여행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영상을 만들고 유튜브에 올리거든요. 우리의 추억도 되고 또 캠핑카 여행을 하고 싶은 많은 사람들이 함께 보고 즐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한가해지면 캠핑카 속에서 음악도 하고 그림도 그리면서 60 플러스를 즐겁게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50 플러스 유튜브 스쿨에서 이렇게 멋있는 프로필 사진도 찍었어요. 저희 유튜브 채널 비비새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